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내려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7장입니다. 찬송가 407장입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맘으로 탄식할 때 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맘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진명심 은퇴 명예 권사님 소천하셨습니다. 54구역 진명신 은퇴 명예 권사님 소천하셨습니다. 오늘 6시에 서울 추모공원으로 우리 원동교회 주관으로 우리 예배하기 위해서 담임 목사님과 함께 우리 출발했습니다. 오고 가는 길 잘 지켜주시고 또 예배를 통해서 유가족들에게 위로가 있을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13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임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에 있느니라. 아멘. 요한계시록 13장은 종말의 마지막 때에 등장하는 두 짐승 가운데 첫 번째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짐승은 정치적이고 세속적인 권세의 상징으로 이 사탄의 권세를 위임받아 온 세상을 미혹합니다.
하지만 이 본문은 단순히 짐승의 무서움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의 인내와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1절에서 2절의 말씀인데 본문은 요한이 바다에서 한 짐승이 올라오는 환상을 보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일곱 머리와 열 뿔, 그리고 각 머리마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이 있습니다. 이는 다니엘서 7장의 네 짐승 이미지를 종합한 형상으로 세상 제국의 권력과 사탄의 연합을 상징합니다. 이 짐승은 용, 곧 사탄에게서 권세를 받고 세상의 정치적이고 군사적이고 이념적인 권력들이 이제 상징함으로써 이것들 모두가 인간의 것이 아니라 때로는 사탄의 영향을 받을 수 있음을 또 경고하는 것을 우리가 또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 권력은 이제 중립적이지가 않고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권세가 또 사탄의 영향을 받아 성도들을 미혹할 수 있다라는 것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또 보게 됩니다. 또 3절에서 4절의 말씀은 짐승의 머리 하나가 죽임을 당한 것 같으나 살아납니다. 이 짐승은 마치 부활한 것처럼 보이고 사람들은 이 표징에 속아 짐승을 경배하게 됩니다. 이는 사탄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모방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거짓된 메시아를 따르게 하려는 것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짐승의 권세에 압도되어 경배하지만 그것은 거짓된 경배입니다. 사람들은 힘과 승리를 숭배하지만 그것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지금 보고 있지 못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탄은 거짓 기적과 힘으로 사람을 미혹하고 진정한 경배는 힘이 아니라 진리를 따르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짐승은 큰 말과 참람된 말을 하며 42개월 동안 활동을 합니다. 이 기간은 요한계시록에서 반복되는 이 한정된 시간으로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제한된 권세를 뜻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뭐 이제 42개월, 뭐 한때, 두때, 반때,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제가 어제도 이제 설명해드렸지만 이것들을 이제 이렇게 문자적으로 자꾸만 도입을 해서 해석을 하려고 하면은 이제 오류에 봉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문자적으로 이게 도대체 딱 떨어지게 며칠일까 이렇게 호기심이 드실 때마다 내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늘 언제나 기억하시고 상징적이고 비유적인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42개월은 42기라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한되고 한정된 시간을 의미한다라는 것. 그래서 사탄이 이제 활개하고 또 악의 권세가 이렇게 날뛰는 것이 이제 끝을 모르는 것처럼 무기한적으로 이렇게 날뛰는 것 같지만은 그런 것이 아니라 딱 제한된 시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제한된 시간이라 함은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하시기 전까지 유보적으로 남겨두시고 이제 허락하신 시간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제한된 시간 동안 이 짐승은 성도들을 이기고 모든 족속과 백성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지 겉모습의 승리일 뿐이고 성도들의 죽음, 고난은 패배가 아니라 하늘의 승리를 향한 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권세가 때로는 성도들을 이제 핍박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물론 우리 대한민국은 감사하게 우리가 자유가 있고 신앙의 어떤 전혀 거리낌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써 핍박을 받지 않지만 중국이라든지 북한이라든지 또 이런 이제 아랍권 국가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이제 핍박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여전히 오늘날에도 그 권세를 통하여서 믿음을 갖는 것을 방해하고 또 믿음을 지키는 것을 핍박하는 그런 권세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허용 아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도의 고난 속에서도 일하시고 그 자신의 구별된 백성을 지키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 8절을 보시면은 짐승에게 경배하는 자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자들인데 반대로 말하면은 하나님의 백성은 이제 짐승에 경배하지 않는 자들을 이제 가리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의 압력과 유혹 속에서 참된 예배를 이제 지키는 자들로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지금 누구를 경배하고 있는지를 또 돌아보고 우리가 혹여나 또 진리를 쫓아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힘에 굴복하는 것이 혹시나 있다면 우리의 모습을 또 돌이키고 우리가 다른 것에 무릎 꿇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영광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서 10절 마지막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누구든지 포로가 되면 포로가 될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라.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은 참 단호하면서도 이제 위로가 됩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고난을 아시고 허락하신 대로 다스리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복수를 하거나 당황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이 말씀을 통해서 이 핍박 가운데에 이 포로가 되면 포로가 되고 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다 라고 말하지만 이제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다라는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이제 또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있다라는 것은 우리의 모든 구원의 여정은 하나님께서 100% 주관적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성화 역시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이 우리의 순종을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다 100% 책임을 지셔야지요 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 믿음의 영역에 있어서 구원을 주시는 것은 100% 하나님의 책임이고 권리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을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 생활 역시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핍박이 오거나 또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가 구원은 하나님께 받았지만 그 구원받은 백성으로서의 삶을 사는 영역은 하나님께서도 함께 하여 주셔야 하는 것이지만 동시에 우리의 행동에 책임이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동전의 양면처럼 100% 하나님의 주권과 동시에 또 100% 우리 인간의 순종이 있다라는 것. 그래서 이 핍박이나 어떠한 이런 어떤 순교라든지 또 고난이 찾아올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이 책임지셔야죠. 하나님 그렇게 막아주셨어요. 우리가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남겨주신 몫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우리가 이 어려움이 찾아올 때 아, 우리 성도들에게도 우리가 책임이 있구나라고 해서 늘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그 구원을 우리가 소중히 간직하며 또 그리스도인답게 우리가 살아가야 할 몫이 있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고 힘들고 어려움 속에서 그 믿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또 이것을 고난 가운데 주셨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끝까지 이것을 지키고 인내한 자에게는 위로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절대로 이 힘들고 어려운 성도의 삶 속에서 어떤 방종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더 견실히 굳건히 서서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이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에 붙들어서 혹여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지나가고 계신 성도님들 계시다면 이 말씀을 붙들고 제한된 시간이 있다라는 거, 그 끝나지 않을 것처럼 보이는 고난이 언젠가는 반드시 끝이 난다라는 거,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갚아주실 날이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악한 권세에 굴복하지 않게 해주시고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주시고 또 그렇게 우리가 순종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지금 현재 또 발인 예배하기 위해서 또 입관 예배하기 위해서 또 출발했습니다. 비가 많이 옵니다. 오고 가는 발걸음 잘 지켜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라오스 선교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라오스 선교 잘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특별히 오늘과 내일 유아부와 유치부 함께 연합으로 여름 성경학교 진행됩니다. 정말 우리 선생님들 붙들어 주시고 우리 교역자분들 붙들어 주시고 또 우리 아이들이 그 성경학교 통해서 주님을 깊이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위로해 주시는 이 말씀을 우리가 늘 언제나 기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주님, 이 정말 끝이 보이지 않는 것과 같은 고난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타협하고 싶고 우리가 포기하고 싶을 때가 참 많이 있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우리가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킬 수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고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은혜와 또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끝까지 인내한 자에게 하나님 소망을 주시고 또 상급을 예비하고 계신다라는 것 우리가 늘 언제나 잊지 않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들이 이것을 간직하고 이 땅 살아가는 동안 끝까지 이 믿음의 경주 잘 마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 늘 언제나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목사님의 목회를 통하여서 우리 치유와 회복과 우리 교회의 부흥 일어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그래서 우리 원동교회가 바르고 강건하게 주님 세워져 갈 수 있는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또 오늘부터 여름 성경학교 하나님 유아부와 유치부가 진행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 교역자분들, 우리 선생님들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주님, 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우리 아이들 또 우리 부모님들에게 하나님 좋은 은혜의 시간 가질 수 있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마음에 하나님 믿음의 씨앗이 잘 심겨질 수 있는 은혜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또 오늘 진명신 은퇴 명예권사님 입관 예배 하나님 드리러 하나님 교회에서 출발했습니다. 하나님 비가 많이 옵니다. 오고 가는 발걸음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 그 장지에서도 하나님 비가 많이 와서 하나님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모든 것들 순리대로 하나님 잘 하나님 진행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또 우리 라오스 선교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비택자들, 우리 청년들, 또 우리 청소년들 모든 세대가 함께 하나님 예배 또 선교하러 갑니다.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심으로 하나님 오가는 발걸음 하나님 불미스러운 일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악한 원수마귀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이 라오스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 선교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라오스 땅에 복음을 하나님 두루 편만하게 하나님 정말 선포하여 주시고 또 교회가 세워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그곳에 있는 선교사님들을 또 위로하고 또 성도들을 또 위로하며 하나님 주님 안에서 정말로 기쁘고 하나님 정말 소망을 느끼는 또 위로를 얻는 하나님 그런 선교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이 라오스 선교를 통해서 우리 비택자분들 하나님 영적으로 마음으로 잘 준비될 수 있는 은혜 주시고 또 우리 청년들과 청소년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발견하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모든 은혜들을 잘 누리고 돌아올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